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 신지식인 TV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한 정인태입니다. 청와대 폐지, 국민을 위한 것인가 풍수 때문인가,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청와대를 폐지한다라는 지금 이러한 논란들이 굉장히 강하죠. 저도 제가 국민주권 정책에서 청와대 폐지를 제가 외쳤죠. 네, 그래서 청와대를 폐지해야 한다라는 이유는 예를 들어서 대통령이 있으면은 그 대통령실이 있단 말이죠. 대통령실에서 그 대통령실을 아주 좀 규모를 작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은 국무총리도 있고 그리고 장관들이 있기 때문에 행정부 수반인 대통령이 국무총리와 더불어서 각 장관들과 함께 일을 하면 되는데, 이건 청와대가 별도의 무슨 수석제도, 문화관광부 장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문화, 체육 무슨 수석이라든지 이런 수석제도들이 있다 보니까 사실상 청와대 힘이 너무 세게 되면은 이 장관들이 눈치만 보게 되죠. 예산 낭비가 되는 거예요. 차라리 없는 게 낫지. 그거 허수아비들 세워놓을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이 국무총리와 장관들과 함께 일하는 모습을 보여줘야지, 각종 수석제도들이 많아가지고 마치 궁전처럼 만드는 것은 옳지 않다, 이런 차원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청와대를 폐지하고 대통령실을 간소화해가지고 대통령실이 간소화된 상황에서 일하는 대통령의 모습을 보여야 한다. 이것이 이제 저의 뜻이었고요. 근데 요즘에 이제 이 청와대 폐지에 대해서 이러한 취지인가 아니면은 풍수지리 때문인가, 요즘에 그런 논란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중앙일보 기사를 보면은 네, 청와대 해체의 숨은 동력 풍수다, 이런 기사가 나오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윤석열 후보, 윤석열 당선인이 청와대를 해체하려고 하는 것이 국민을 위하여 진짜 하려고 하는 것인가, 아니면은 풍수학자들이 오래전부터 청와대를 흉지라고 해서 청와대의 주인들이 계속 불행을 겪었다라는 거죠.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부터 해서 또 뭐 노태우, 전두환, 또 최근까지도 뭐 박근혜 전 대통령이라든지 이명박 대통령은 지금도 감옥에 있죠. 이러한 것들 때문에 그런 것이냐. 그게 사실상 우리나라 국민들 수준의 문제다. 저는 그렇게 생각도 합니다. 네, 그래서 국민들이 중심을 잡아야 되는 거예요. 이게 국민이라 하면 정치인 다 포함해가지고 중심을 잡지 못하면은 선동당하게 되고, 결국에는 계속 그런 그 북한과 중국 그리고 나쁜 세력들의 선동질에 결국에는 또 누구든 감옥에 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과거에 그 뭐 미국산 소고기라든지 뿐만 아니라 계속된 선동들이 진행이 되게 되면은 우리 국민들이 굉장히 쏠려버리는 경우가 되게 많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북한 공산당 그리고 중국 공산당이 끊임없이 공작을 벌이기 때문에 이 공작질에 넘어가고 또 중국이나 북한을 따르는 세력들에 의하여 이 공작질에 휩싸이다 보면은 굉장히 위험한 상황으로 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 거에 대한 부분이 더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부분들은 이러한 뭐 청와대가 흉진에 뭐 그동안에 많은 그 대통령들이 감옥에 들어갔네 이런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역사적으로 북한이나 중국의 공작질들 그리고 친중 세력, 친북 세력들의 그 움직임들 이런 것들이 더 크게 작용하는 부분들이 많아요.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스스로 강화시켜 나가고 확고한 신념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이 청와대를 해체하면서 당선인 집무실이 어디로 가느냐 뭐 이런 얘기들이 많고 용산으로 가느냐 뭐냐 하면서 그런데 국방부 부지로 전략 자산 옮기는 데에만 수천억이 든다라는 거죠. 수천억. 저는 이렇게 또 굉장히 국민 세금, 네, 수천억이 또 들어야 되고 이러한 부분들 이게 이제 계속된 이러한 갈등이 되는 거죠. 갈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우리 사회의 갈등들이 결국에는 또 국민 세금 부담으로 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본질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동안 윤석열 당선인이 손바닥에 왕자를 새긴다든지 뭐 무슨 무슨 법사니 뭐니 해가지고 말들이 많았는데 그런 부분들에 휩싸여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휩싸이게 되면은 또다시 선동에 말려들어 가지고 또 대한민국의 혼란이 또 가중될 수 있다. 이런 부분들을 말씀을 드립니다.